하나님의 말씀, 성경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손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아멘. 예성아, 안녕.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예성아, 오늘은 어떤 게 궁금해서 이렇게 온 거니?
예수님의 이야기는 들어도 들어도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우리 예성이가 어떤 예수님의 이야기가 궁금할 걸까?
전도사님, 요즘에 교회에 사순절 기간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사순절 기간이 뭐예요?
음, 사순절 기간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삼 일 뒤에 다시 살아나시게 되는데, 부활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을 사순절 기간이라고 해요. 좀 어렵죠?
전도사님, 예수님께서는 왜 돌아가신 거예요?
음, 그건 말이야. 음, 우리들을 너무, 예성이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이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와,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시라니 너무 놀라워요. 전도사님, 예수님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사랑해 주시는 분이시고요. 아픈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면 깨끗이 고쳐주셨어요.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을 고쳐주셨고, 삼십팔 년 동안이나 걷지 못했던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우와, 예수님이 그런 놀라운 일을 하셨어요?
그럼 그럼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사랑하셨기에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주셨어요.
우와, 예수님의 사랑은 정말 놀라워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도 사랑해 주셨어요. 여리고 마을에 삭개오라고 하는 욕심쟁이 아저씨가 있었거든요. 세금 걷는 일을 하는 삭개오 아저씨는 사람들을 속여 더 많은 돈을 빼앗아갔어요. 사람들은 그런 삭개오 아저씨를 굉장히 굉장히 싫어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삭개오 아저씨도 사랑해 주셨어요.
정말이요? 예수님의 사랑은 하늘만큼 크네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그럼 고난주간은 뭐예요? <laughs>
그건 말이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하시기 일주일 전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되는 주간을 바로 고난주간이라고 해요. 그럼 예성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어떻게 일주일을 보내셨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해요, 전도사님. 빨리 말씀해 주세요.
그럼 현장에 나가 있는 임 기자님을 불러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우리 임 기자님을 불러봐요. 시작!
임 기자님!
임 기자님! 네, 여기는 현장에 나와 있는 임 기자입니다. 이곳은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일주일 동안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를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첫째 날 주일에 무엇을 하셨나요?
예수님께서는 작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사람들이 그때 예수님을 향해 크게 소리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스라엘 왕이십니다. 이렇게 소리쳤어요.
아, 네네. 아, 지금 호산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호산나 뜻이 무슨 뜻인가요?
여러분, 호산나라는 뜻을 알고 있나요? 그 뜻은 바로 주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런 뜻이래요. 우리 친구들 함께 외쳐볼까요? 주여, 나를 구원해 주세요.
주여! 나를 구원해 주세요.
그래요. 맞아요. 바로 그런 뜻이에요.
음, 그렇군요. 그럼 둘째 날 월요일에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나요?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음,
성전에 갔는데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너무 화가 나셨어요.
음,
성전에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화를 내시면서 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교회는요, 예배하는 곳이에요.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또 다른 제자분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셋째 날 화요일에는 성전 안에 계셨다고 하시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메시아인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과 많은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스라엘의 왕이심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그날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로 마음먹은 날이기도 해요. 가룟 유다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은 삼십 냥을 받고 예수님을 팔았대요.
아, 그렇군요. 수요일, 목요일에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기도만 하신 건가요?
음, 아니에요. 기도하러 가시기 전에 예수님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 마지막 식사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한 명 한 명 닦아주시면서 우리도 그렇게 섬기며 살아야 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식사를 마치시고 예수님께서는 동산에 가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상 예루살렘에서 임기자였습니다.
아, 아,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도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많은 일들을 하셨네요. 정말 감사하고 감사해요.
예성아, 그럼 예수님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들어볼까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언덕에 올라가셨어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도 함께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는 걱정이 너무 많단다. 너희는 여기서 깨어 있거라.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으시니 제가 고난을 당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하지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 뚝, 뚝, 뚝. 예수님의 얼굴에서 땀이 핏방울처럼 되어 떨어졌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기도했어요. 가룟 유다는 커다란 몽둥이를 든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요. 가룟 유다는 함께 온 사람들에게 자기가 입을 맞추는 사람을 잡아서 끌고 가라고 미리 말해두었어요. 유다는 자기가 말한 대로 예수님에게 입을 맞추며 인사했어요. 몽둥이를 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아갔어요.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소리가 골고다 언덕에 울려 퍼졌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아무 잘못이 없는 예수님은 십자가의 아픔과 고통을 참으셨어요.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졌어요. 이 모습을 보고 있었던 백부장이 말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laughs> 예수님께서 이처럼 나를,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이 은혜를, 이 감사를 잊지 않고 매일매일 기억하며 살아야겠어요.
음, 예송아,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이 알게 되어 전도사님이 감동이에요. 우리 함께 예수님 사랑을 기억하며 기도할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아빠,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매일매일 기억하고
매일매일 기억하고
감사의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찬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찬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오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하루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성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네, 전도사님.
안녕!